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오늘도 매크로 공작소 표창 던지기로 돌아왔어요. 저번에 긴급사태가 발생했었죠? 버그가 생겨가지고 루비를 왕창 모으는 바람에 아 망했다, 이 루비 다 쓰고 나면은 또 게임이 슉슉슉 해서 금방 끝나버리고 또 딴 게임 찾아야 되네, 아 큰일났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큰일 날 일은 없었더라고요. 이게 와우나 뭐 이런 게임들 같은 거면 만렙 이후에부터 컨텐츠 시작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표창 키우기도 루비 다 사고 나서부터 노가다 시작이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절대적으로 시간을 보내야 되는 그런 노가다 게임이라 가지고 특별히 걱정할 일은 없었습니다. 자석이랑 자동재생이 켜있는데 거슬리네요. 방송하는데 자꾸 띵띵거리니까 꺼버릴게요. 다행히 별일 없었고요. 이제 제가 요번에 무슨 매크로가 어떻게 발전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상황 보고 먼저 해야죠. 저번에 어디까지 키웠었나요? 이번에 30까지 가지 않겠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의외로 22번까지 못 갔죠. 여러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선 노가다가 심한 것도 있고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한 것도 있고 다 좋은데 제가 약간 방식을 바꿨어요. 그것도 좀 염두에 두시고요. 몬스터 도감은 이제 3줄 남았죠. 37번 고민형까지 나왔어요. 대충 없죠. 맨 처음엔 고블린 같은 거 나오다가 공룡 같은 거 잡다가 드래곤도 잡다가 갑자기 이상한 괴물 잡다가 물속으로 들어왔죠. 그러다가 이제 묘비로 가가지고 괴물들 잡고 있어요. 점점 더 약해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고요. 그동안 방치해놓은 루비나 좀 받아볼까요? 몇 개나 받을 수 있을까요? 별로 감흥이 없죠. 몇백 개, 수백 개를 받고 있는데도. 이게 그동안 매크로로 표창을 열심히 던지고 열심히 합치고 접속도 꾸준히 계속 켜놨기 때문에 1000개 정도 받았네요. 중간에 받은 것도 있고 좀 그래요. 표창 최대 개수는 늘릴 게 이건 꾸준히 모아서 원하면 루비 왕창 모아가지고 진즉에 올릴 수도 있었겠지만 제가 지금 하는 건 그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 이거 리셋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나갔다 들어올까요? 깨끗하게 리셋 해주시고요. 표창 합치는 매크로부터 보여드릴게요. 예전하고 달라진 게 뭔지 보시면은 일단 맨 처음에 표창 저절로 리셋을 해주네요. 합치는 매크로를 틀면 달라진 게 뭔지 보시면은 반대쪽에서부터 돌아오죠.
예전에는 제일 앞에서부터 뒤로 끝까지 돌렸잖아요. 앞에 4개 남기고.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선 제작된 표창을 다 쓰기만 하면은 총합은 똑같은 거잖아요. 그쵸? 어떤 방식으로 합치든. 근데 더 센 표창을 빨리 만드는 게 좋은 것이냐? 그게 전혀 아니더라고요. 그 이유를 제가 지금 살짝 알려드리면은, 매크로 잠깐 멈추고요. 자, 표창 강화를 보시면은 이제 가장 센 표창이죠. 데미지가 40만인데 두 번째 표창, 그거보다 좀 한 단계 낮은 표창이 28만. 자, 이것도 계산해 볼까요? 28만 1600, 아이고, 28만 81,600 나누기 40만 9,600 곱하기 100 하면은 70%죠. 70%. 한 30% 정도 더 강화되는 거예요. 그 다음 단계가. 생각을 해보세요. 두 개의 블랙홀 표창 두 개 있을 때는 데미지가 200%였죠. 썬표창으로 넘어가면은 두 개가 합쳐져서 30% 강해지니까 데미지가 130%가 되는 거예요. 70% 손해죠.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표창을 최대한 합쳐서 최대한 업그레이드를 안 하는 게 총 데미지가 센 거예요. 총 데미지가 센 뭐가 좋냐? 스테이지를 빨리 넘어갈 수 있겠죠. 스테이지를 빨리 넘어가면 돈도 더 빨리 생기고 여러 가지로 좋은 거죠. 그러니까 결국 매크로를 이용해서 빨리 다음 표창을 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매크로를 이용해서 최대한 다음 표창을 안 보는 게, 같은 종류로 낮은 종류로 최대한 다 채우는 게, 그게 이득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꾼 거예요. 자, 다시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매크로가 안 돌고요. 자, 우선 리셋 한번 하고, 표창 합치는 매크로예요. 오른쪽 끝부터 오는 거죠. 그래서 약한 거부터 합쳐지니까 반대쪽으로 올 때보다 점점 더 많이 합쳐지겠죠. 한꺼번에 더 많이 합쳐질 확률이 높잖아요. 1단계에서 2단계 되고, 2단계 있었으면 3단계 되고, 3단계 있었으면 4단계 되고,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확 합쳐질 수가 있죠. 그 대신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까지만 가요. 두 번째 줄에 한 다섯 번째만 가나요? 그리고 나서 계속 리셋을 해서 표창을 계속 뽑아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합쳐주는 거 외에는 저 위에는 딱 지금 보이는 저 튜브 표창 앞부분에는 계속 똑같은 표창 제일 낮은 걸로 쫙 쌓이겠죠. 근데 왜 튜브로 쫙 쌓이지 않고 단품 표창도 저렇게 많고 이러냐면은 이게 급속성장 때문에 한꺼번에 두 단계를 뛰는 경우 때문에 거의 70% 가까이 되거든요. 두 단계를 뛰는 경우가 오히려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기 단품 표창이 그 다음에 십자 표창보다 더 많은 거예요. 빨간 표창이요. 이런 식으로 하면 결국 어떻게 그 앞부분에는 시간이 더 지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절반은 제일 앞에 있는 저 노란색 태양 표창, 선 표창, 나머지 절반은 블랙홀 표창으로 가득 차겠죠? 그런 식으로 가장 낮은 표창으로, 낮은 단계의 표창으로 채워주는 것이 훨씬 도움이 돼요. 그리고 나서 점점 블랙홀 표창을 밀어내고 선 표창이 가득 찰 때쯤 되면 그 다음 표창이 생기겠죠. 그런 식으로 최대 데미지를 뽑아낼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좀 섬세하게 바꿔줬고요. 자, 그리고 전투 잡는 거, 보스 잡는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하이드 공룡으로 보여드릴까요? 보스를 왜 안 잡고 있냐면은 사실 별 루비가 필요 없어서 안 잡고 있는데, 자, 그전에는 던졌죠. 그냥 막 던졌는데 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 뭐가 달라졌냐? 중앙으로 던져요. 이거 너무 빨라가지고 뭐 끝나버렸네. 다시 보스가 가운데 있잖아요. 스팸고래 못 깰 텐데 스팸고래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운데로 던지는 거예요. 가운데로. 보스가 맞는 방향으로. 어차피 아무데나 던져도 잡몹은 다 잡는데 그전엔 정면 앞으로 던졌거든요. 이거를 처리할 수 있도록 가운데로 던지게 루틴을 바꿔줬어요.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 한참 헛손질하는 거죠. 네, 지금 버그가 있네요. 방금 처음 알았네요. 저 뒤에 두 개는 끝까지 못 던지네요. 그쵸? 한 바퀴 돌았는데 손이 안 닿네요. 이게 제가 보스몹을 잘 안 잡아서 손으로 던져줘놨네요. 못 잡았죠, 역시. 이게 섬세하게 좀 고쳐줬어요. 저 부분은 제가 좀 이따 프로그램 버그 발견했으니까 다음에 고쳐줄게요. 나머지는 다 잡을 수 있어요. 뭐 얘네 워낙 약하니까 금방 잡는 거고요. 그럼 버블은 어떡하냐? 버블 안에 막 씌워버리는데 표창이 많아서 버블도 그냥 잡겠죠. 표창이 많으니까. 정확하게 가운데다 던져주기 때문에 이런 건 갇히겠지만, 자, 그냥 잡죠. 간단하게. 그럼 레이저모는 레이저가 표창 다 지워버리는데 택도 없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한 대만 맞으면 어차피 끝나니까, 세형 표창 한 대만 맞으면 끝나니까 막 던져가지고 레이저 없어져도 결국에는 맞게 돼 있어요. 가운데로 던지는 게 중요하죠. 이렇게 바꿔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요 매크로를 또 소개해드린 또 섬세하게 고쳐줬거든요. 매크로 만드는 재미가 있어야죠. 그쵸? 끝까지 가서 지금 360단계 마지막 단계 열린 거 지금 프로그래밍 되는 거 보실 수 있고, 가운데로 던지죠. 섬세하게 바뀐 점이 뭐냐면은, 이게 제가 게임의 이해도가 좀 높아지다 보니까 요게 지나면 지날수록 스테이지가 10단계 기준이잖아요. 350단계에서 한 맨 처음에 5판밖에 못 깨고, 좀 더 합치면서 세지면 6판 깨고 7판 깨고 8판 깨고 9판 깨고 그러면은 이 스테이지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보통 최저 한 30초에서 최고 한 1분 20초까지 머무르더라고요. 그 시간이 간다는 뜻은 그 사이에 표창이 생긴다는 뜻이니까, 그러면은 그 표창을 다 써줘야 되잖아요. 그럼 최대 시간 기준으로 표창을 합쳐주면은 표창 다 합치고 나서 버벅 혼자 서존재라는 시간이 길어지겠죠. 그렇다고 최저 시간 기준으로 하면은 낭비되는 표창이 있겠죠. 낭비되는 건 못 참으니까. 그래서 최대 시간 기준으로 계속 합쳐주는 그런 매크로를 썼었는데, 제가 생각을 했죠. 표창을 몇 개 만들었는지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왜냐? 4초에 하나씩 무조건 만드니까. 제가 업그레이드를 끝나서 4초에 하나씩 만들어요. 그러면 시간을 재는 거죠. 전투에 들어가서 전투에 나올 때까지 시간을 쟀다가 표창 몇 개 만들었는지 판단을 해서 그 표창 개수에 따라서 몇 번 합칠 것인가 판단을 내리는 얘가 아주 스마트해졌어요. 여러분은 직접 와닿지 않겠지만 이런 게 매크로 만드는 사람의 진짜 진정한 재미거든요. 전투가 빨리 끝났으면은 표창을 한 3번만 합친다든지 2번만 합친다든지 하는 거고, 전투가 오래 걸렸으면은 5번 합치고 6번 합치고, 그러면서 낭비되는 표창은 없으면서도 시간을 조금 줄여주는, 사실 그런 거 별 의미 없긴 한데 만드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스마트해졌다. 이거 그 부분 코드 보여드릴게요. 이거 표창 다 합치고 나서 표창 제가 설명하는 동안 표창이 낭비되잖아요. 그런 거로 또 못 보죠. 자동 제작이랑 자석을 평소에는 켜놓긴 켜놔요. 근데 사실 그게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어차피 제가 다 합치기 때문에 매크로가. 그러면 자, 12개 남은 상태에서 지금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싸움이 몇 분 걸렸나에 따라서 몇 번 합칠까를 결정하는 거예요. 되게 똑똑하죠, 그쵸? 매크로가 똑똑한 게 아니라 제가 똑똑하게 만들었어요. 내가 아버지다, 매크로. 아주 그래서 오늘은 기분이 좋네요. 매크로 잘 돌고 소소하게 손 좀 봐줬고, 방금 매크로 끝에 있는 표창 2개 안 던지는 거 그거는 손 봐주면 되고요.
최대 개수가 31개에서 33개로 늘어나가지고 아마 매크로 수정을 안 해줘서 그런 것 같은데 중요한 게 아니죠. 365 스테이지 넘어갔고요. 이렇게 중간 아래서부터 합치니까 중간 단계 표창들이 많아져가지고 아주 그전보다 훨씬 셉니다. 이게 그전 매크로는 점점 강해지는 게 아니라 점점 약해지는 스타일의 매크로라 가지고 다음 판 넘어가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래서부터 합쳐주니까 사람이 손으로 아래서부터 합쳐주려면 엄청난 노가다죠. 1분 조금 넘었는데 그러면 몇 번 돌까요? 세봅시다. 우선 한 번 표창 합쳐주기 한 번 돌고요. 리셋해서 합치는 거죠. 저기 저렇게 좀 이빨 빠져가지고 드래그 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것까지 감안해가지고 몇 번 합칠 것인가 계산해 주는 거니까. 자, 두 번 합치죠. 근데 저기 다 다른 표창이라 안 합쳐지네요. 그쵸? 이게 어느 순간 확 하고 합쳐져요. 계속 꾸준히 꾸준히 안 합치다가 모든 단계가 다 있어지면은 그 다음에 합쳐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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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꺼번에 줄어들죠. 자, 세 번째. 이번에 좀 많이 줄어들었네요. 그쵸? 자, 네 번째 합쳐주고요. 아직 표창 20개 남아있잖아요. 그쵸? 이번엔 몇 개 안 합쳐져서 몇 개 못 만들었죠? 다섯 번째 합쳐줍니다. 아, 저거 하나 드래그 안 된 건 좀 아프네요. 시간 낭비가 되니까 저런 게. 자, 여섯 번째 합쳐줍니다. 지금 1분 10초 정도 됐기 때문에 이 정도 합쳐주는 거예요. 이게 6번 이렇게 제가 지정해 놓은 게 아니라 얼마나 전투를 오래 했냐에 따라서 스스로 계산을 해요. 기특하죠? 자, 표창 8개 남았고요. 이제 이쯤 됐어. 6번 싸웠으면 됐다. 합친 다음에 다시 싸우러 가는 거죠. 표창 모으는 시간 동안 돈 벌어야죠. 그쵸? 이번에도 뭐 1분 10초 정도 걸리겠죠. 그런데 그 전보다 계속 조금씩 세지고 있잖아요. 표창을 합치고 있으니까. 조금씩 세지고 있으니까 그만큼 덕 보는 거죠. 그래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360 스테이지잖아요. 370 스테이지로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전투할 때 370 스테이지부터 전투를 하거든요. 그럼 몇 판 못해요. 몇 판 못 넘어간 374 스테이지에서 끝나고 그러면은 시간이 막 30초밖에 안 걸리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번처럼 막 6번 이렇게 합치고 있는 게 아니라 두세 번만 합치고 끝나는 거죠. 이번에 재수가 없어가지고 크리가 안 터져고 45초밖에 안 걸렸네요. 그럼 몇 번 합치나 볼까요?
자, 한번 합치고요, 기본적으로. 자, 마우스를 건드렸더니 표창 하나 이상한 데 갔죠? 자, 두 번 합치고요. 세 번 합치고요. 아까 1분 10초일 때는 6번 합쳤는데 45초 몇 번 합칠까요? 네 번 합치고요. 네 번 합치고 이제 올라가는 거죠. 아까랑 달라지죠? 아까는 6번, 지금은 4번. 이것도 보여드릴 필요 없으니까 여기서 멈출게요. 매크로는. 자, 코드 살짝 보여드릴까요? 너무 자랑스러워서 자랑질을 좀 해야지. 됐어. 자, 표창 정리가 아니라, 표창 정리 1번이랑 2번이 있는데 2번이 이제 역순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1번은 이제 정순서대로 센 거부터 약한 순으로 정리해서 다 합쳐버리는 루틴이었는데 이거 답이 없더라고요. 표창이 너무 약해져요. 자, 요거죠, 요거. 스타트 타임. 시작 시간 정했다가 자동 공격 끝나면은 얼마나 시간 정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4000으로 나눠주는 이유는 표창 하나 만드는데 4000 millisecond. 그러니까 4초로 나눠주는 거죠. 플로어는 소수점 없애는 거고요. 그래서 표창 몇 개 만들었구나 알아낸 다음에는 표창 만든 개수 나누기 3번. 그러니까 표창을 12개 만들었으면 4번 돌리는 거고, 표창을 15개 만들었으면 5번 돌리는 거 그런 거죠. 라운드는 반올림하는 거고요. 그래서 표창을 반복해서 정리한다. 아주 깔끔한 매크로가 된 거죠. 아주 스마트해요. 보고 있으면 흐뭇해집니다. 자, 또 표창이 많이 나왔으니까 이건 합쳐주고요. 이거 이렇게 하면 버그난다고 했죠? 끝까지 와야 돼. 표창을 다 합치고 나서, 안 합치고 시작해도 되는데 그러면 그만큼 낭비되겠죠? 낭비되는 거 싫으니까 표창을 조금 합쳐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매크로를 돌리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지금 화면에는 여러분한테 못 보여드렸지만 예전에 매크로에 남아있는 보스 잡는 루틴 있다고 그랬잖아요. 보스를 마찬가지로 타이머를 두고 있다가 10분에 한 번씩 보스를 싹 잡아줍니다. 그래서 아직도 루비를 조금씩은 모으고 있어요. 표창 던지는 거로만 모아도 이제 충분할 것 같은데, 저 표창 지금 최대 표창 개수 33개죠. 8,000, 16,000, 24,000개만 더 있으면은 표창 35개 만들면 그러면 그걸 끝이거든요. 그럼 루비 쓸 때가 이제 자동 제작 자석이랑 자동으로 던져주는 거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저한테는 필요 없잖아요. 딴 분한테는 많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그리고 제가 동영상 찾아보다 보니까 이거 도대체 얼마나 해야지 끝을 보나 하고 찾아보다 보니까 멀티샷이라는 게 잠깐 있었나 봐요. 그래서 표창을 확 하고 다 던지는 그런 루비로 살 수 있는 스킬이 있었는데 없어졌더라고요. 저는 이거 왜 없어졌는지 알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던져버리면은 던지는 개수가 막 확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가지고 루비를 너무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게임 밸런스 맞추려고 없앤 것 같아요. 너무 세서 없앴다 그런 거 아니고요. 제가 볼 땐 그래요. 제가 프로그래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어쨌든 그거 말고 다른 버그 있어요. 빠른 버그 잡으세요. 루비 엄청나게 빨리 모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루비 다 모아도 그 다음부터 노가다 시작이니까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또 노가다를 해줄 거예요. 이제 무한 매크로 반복을 해주면서 오늘 잠깐 감상하고 녹화 마칠게요. 아주 스마트해졌어요. 섬세하게 가운데로 던져준다는 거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보스전 때문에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자동 공격 쿨 타임 엄청 빨리 지나가는데 그거 제가 자동 공격 쿨 타임을 따로 루비 돈 주고 산 거 아니고 유물을 만렙 찍었더니 유물에 있더라고요. 70% 쿨 타임 감소. 표창 맞는 소리가 삭삭삭 무슨 연필 깎는 소리 같기도 하고 표창 맞는 소리 같지 않네요. 표창 만드는 소리가 차라리 티딩팅팅 이 소리가 더 좋을 것 같은데. 하여튼 잘 도는 매크로를 보고 있으면 뿌듯하죠. 매크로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중간에 멈추지도 않더라고요. 그리고 가끔 프로그램이 다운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마 블루스택의 문제인 것 같은데 아니면 프로그램 자체가 좀 불안정하든지 그 정도야 눈 감아줄 수 있죠.
막 그것까지 다시 막 재부팅 해가지고 프로그램 다시 살리고 막 이렇게 매크로를 만들 수도 있어요, 원한다면. 이건 너무 비인간적이잖아요, 그쵸? 쉬고 싶으면 쉬어야지. 프로그램이 쉬고 싶다는데. 자, 몇 분 돌았죠? 못 봤네. 뭐 지가 알아서 잘 판단해가지고 표창 다 제작할 만큼 합쳐주겠죠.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저 도너츠 표창이 대세였거든요. 저 분홍색이 도너츠 표창 맞나요? 도너츠 표창이 아닌데 저거 뭐지? 하여튼 저 핑크색 표창이 되게 많았는데 오후가 되니까 벌써 핑크색 표창 거의 없어지고 불꽃 표창, 저 단풍 표창이 대세가 됐죠. 내일쯤 되면은 저 블랙홀 표창이랑 이런 애가 대세가 되지 않을까요? 근데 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오래 걸리긴 하니까 한 일주일은 켜놔야지 뭐 다음에 무슨 특별한 변화가 있지 않을까요? 그 다음까지 올리는 게 기하급수적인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리고 더 이상 뭐 치명타라는 게 저기 한꺼번에 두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걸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아마 그냥 계속 매크로 돌리고 있으면 언젠가 합쳐지겠죠. 제가 그래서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이게 루비도 어차피 루비를 빨리 모아봤자 합치는 게 문제니까 표창 빨리 제작하는 개수 늘리고 나서 어차피 계속 합쳐야 되는 거야. 게임은 합치는 게 포인트죠. 합치는 게 노가다의 대부분이고 그걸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매크로가 해주니까. 게다가 그럼 이거 컴퓨터 켜놓고 아무 일도 못하지 않냐? 그쵸? 말씀드렸죠. 매크로 공작소 소개할 때 말씀드렸어요. 이거 VMware 밑에 블루스택 깔아놓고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컴퓨터를 껐다 켜는 일이 있거나 뭐 하여튼 동영상을 인코딩 해가지고 컴퓨터 리소스를 너무 잡아먹는다 뭐 이런 경우만 아니면은 그런 경우를 사실 살짝 상관없긴 한데 크게 문제 없어요. 딴 거 다 해도 됩니다. 이거 백그라운드 깔아놓고 혼자 노가다게 만들고 방송 틀어도 상관없어요. 컴퓨터 그 정도는 버텨줍니다. 잘 돌고 있죠? 자, 여러분 노가다 게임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노가다 게임은 EJ, 노가다는 매크로로 처리를 해줘야죠. 이게 막 37단계 갔다 34단계 갔다가 되게 불안정하잖아요. 이게 합쳐줘서 강해졌다 약해졌다 이런 식으로 합쳐줄 때마다 무조건 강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식으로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크리가 어떻게 왜 깨 터지냐 이거에 따라서 크리 확률이 엄청 높긴 한데 100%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일 센 표창 크리 몇 개 안 터지면은 별로 못 가는 거죠 뭐.
자, 오늘 이렇게 신나게 매크로 도는 거 감상하시면서요. 이제 오늘 녹화는 종료할게요. 더 기다리면 혼자서 보스 잡는 것도 보여드릴 수 있긴 한데 그것까지 보여드리고 끝낼까요? 녹화한 지가 아까 시작한 지가 얼마 됐는지 모르겠네. 한 십몇 분 있어야지 한 번씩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여기서 종료할게요. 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제가 매크로 공작소 이거 표창키우기 끝장 보겠습니다. 응원 부탁드려요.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제가 힘을 낼 수 있도록, 제가 힘을 내는 거 아니죠? 매크로가 힘을 낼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게 사실 되게 힘들어요. 매크로 만들고 그러는 게. 너무 죄송합니다. 별로 안 힘들어요. 어쨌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